자, 현 시각이 열 시 삼십오 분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어, 지금 오늘 장을 보면 코스피도 반등을 주고 있고 코스닥도 반등을 주고 있죠. 근데 코스닥이 더 강하죠. 왜 더 강할까요? 보세요. 음, 얘는 얘가 올라가서 육공선 위에 있어도요. 이걸 올라가도 반등 파동이죠. 빅 데드를 준 다음에 여기 보면 비, 여기 이게 데드를 준 다음에 올라가는 반등 파동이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얘가 올라간다고 육십이 N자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쪽을 보십시오. 이쪽은 얘가 올라, 얘가 올라갔을 때 코스, 코스닥은요. 얘가 올라갈 때 육십이 N자고 이십이 N자죠. 그죠? N자, 그러니까 상승 파동이잖아요. 특히 얘를 이티에프로 보면 더 뚜렷합니다. 아, 이티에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티에프로 어, 볼게요. 이티에프 보면 더 뚜렷한 게 보세요. 얘는 이게 올라가도 이, 저기 레버리지를 보면 얘는 상방 아닌데 이쪽은 멋있죠. 육십 상방, 육십이 상방인데 갈매기 패턴이라고 그래요. 이 위에 정배에서 쌍받은 걸 갈매기 패턴이라는데 얘가 요 위에 요 위에 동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더 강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상대 강도는 어디에 있다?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 쪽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우도 올라가고 나스닥도 올라가고 특히 다우지수도 올라갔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국 주가가 올라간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항상 단골로 나오는 것이 있죠. 항상 얘들이 올라가면 아, 오미크론 여파가 좀 덜하다. 맞습니다. 오늘 오미크론의 우려 완화가 상, 나왔는데 특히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항상 주가 움직일 때는 어, 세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기, 금리, 심리. 근데 오미크론 때문에 만약에 국경이 봉쇄되면 이건 경기에 타격을 줘버리는데 이게 완화가 된다면 얘는 심리적인 면에서는 부담을 주지만 메, 메인 그 주요 원인은 타격을 주지 않는 거죠. 그렇고 오히려 경기에 도움이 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였느냐? 아, 바로 오늘 현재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보면은 바로 소매 판매가 굉장히 좋았다. 아, 더군다나 물론 이제 애당초 예상치보다는 좀 낮았지만 이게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불구하고 어 이게 소매 판매가 꾸준히 좋아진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소매 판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스터카드를 기준으로 보면은 아, 지난 십일월 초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까지요. 요때 소매 판매 규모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예상치는 팔 점 팔 퍼센트까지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것은 십칠 년 내에 최고의 증가율이다. 소매, 그러니까 소매 판매 호조라는 것이 그냥 소매 판매 호조가 아니라 항상 주, 주식을 움직일 때는 호재 악재하고 공존하는데 악재를 잡아먹는 호재. 그러니까 누가 더 우세하느냐는 겁니다. 항상 주식시장에는 호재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악재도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악재가 나오면 갖다 확 팔아버리고 오히려 사야 될 자리에서.
주요 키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시장에 영향을 끼치면서 오늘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오미크론 우려도 완화되면서 유가도 위로 올라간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뭐 애플, 뭐 마이크로, 뭐 이런 것들 다 올라왔습니다. 메타 같은 메타 저, 저 메타 같은 경우는 무려 삼 퍼센트 올라갔고요. 테슬라도 한 이 퍼센트 올라갔고요. 특히 반도체에서 뭐 인텔 일 퍼센트대, 에이엠디가 무려 오 퍼센트대, 엔비디아도 사 퍼센트대, 아주 얘들이 굉장히 강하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도 아, 보여줬다라는 거. 대신 이제, 어, 일부 크리스마스 연휴 중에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서 항공편이 결항됐기 때문에 항공 관련된 종목은 좀 빠져들은 것이 현재 상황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과연 미국은 지금 어떠한 흐름을 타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라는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옛 밑으로 가더라도 원터치 구간이지 투터치 구간이 아니죠. 에스앤피 기준으로 보면 올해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올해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미국 하라는 얘기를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저희 회원 기준으로 본다면 저희만큼 그렇게 적극적으로 미국을 하십시오. 또 미국 주식시장을 저희가 지금 유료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없을 겁니다. 음. 덕분에 뭐 많은 분들이 회원에 가입하고 계시고요. 음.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예. 투게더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에서 좀 더 움직였던 그 종목군단들의 주요 모습을 본다면요. 애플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에이엠디 이런 것들 좋았고요. 브로드컴 저희가 갖고 있는 거죠. 얘도 한 일 점 사 퍼센트, 퀄컴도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티엠씨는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업체 중에서 램서치가, 램리서치가 삼 점 오 퍼센트대, 그 다음에 케이엘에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새로 예, 샀던 건데, 아, 이건 한번 보여드리겠구나. 잘 생소하기 때문에 저희가 최근에 샀던 것 중에서 케이엘에이, 아, 여기, 여기, 예, ticker는 케이에이, 케이엘에이씨, 여기 ticker명인데요. 아, 이게 아주 굉장히 강했습니다. 아, 옆으로 누웠다가 상방이기 때문에 쌌는데 여기에 아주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 한 사 퍼센트대 올라왔습니다. 음. 자, 그 외에도 나머지 주요 종목 군단들 중에서, 아, 대신 이제 오늘은 아, 아마존 뭐 이런 건 좀 빠졌어요. 아마존 영 점 팔 퍼센트 빠졌고요. 알리바바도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져갔습니다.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아까 메타가 한 삼 퍼센트대, 로블록스도 미국에서 한 삼 퍼센트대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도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종목군단들, 특히 자동차 종목군을 보면요. 오늘은 테슬라가 이 점 오 퍼센트 올라갔고 포드도 한 이 점 칠 퍼센트 올라갔는데 <laughs> 리비안이 한 십 퍼센트대 올라갔습니다. 예. 그 다음에 루시드도 한 이 점 육 퍼센트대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에 이제 우주의 버진 갤럭틱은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대 내려간 모습이었습니다. 어쨌든 미국 시장이 전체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아쉬운 것은 아직 우리나라 시장은 아, 그런 모습들을 다 아, 받아 먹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보합 중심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대신 코스닥은 앞서겠던 대로 상대 비교 우위에 있기 때문에 얘들이 좀 더 더 강한 이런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 강도가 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있구나. 아, 대신 이제 오늘까지가, 여러분들 오늘까지가 배당 부 시세고요. 내일은 배당 낙이 된다는 것도 알고서 매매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을 보면 아, 좀 비교적 가벼운 종목군단들이 무게중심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뭐 무거운 종목보다는 아, 상승을 상해 보면 아, 가벼운 종목군들이 아, 저점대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아, 하나 좀 무거운 종목에서 특징적인 것은 아, 한전이 좀 올라가는 것 빼는 나머지는 좀 가벼운 종목이죠. 뭐 파이브 섹터 종목군들도 내려가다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일부 역시 소부장 종목군단들 뭐 이런 종목군들도 아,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뭐 탄소 제로 시대와 맞물려서 여기에 연관된 종목군들도 조금씩 위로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어쨌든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에 무게중심이 쏠려 있다. 아, 그것은 아, 코스피는 M파동의 반등 구간에 있지만 지금 코스닥은 상승 파동 구간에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아, 매매 플레이를 보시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러한 가운데서 오늘 아, 어, 다른 종목군 대비 그래도 강하게 올라가서 우리가 봐야 될 종목군들 있죠. 그 명단부터 잠깐 좀 보면서 아, 지금 시장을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로봇, 로보티즈 어제 강하게 올라갔죠. 이게 쫓아가서 사면 누가 이만 사천 원 물렸을 거 아닙니까? 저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요럴 때 하나 꿀팁이요. 요 번개 차트 제가 눌렀는데요. 번개 차트가 쌍봉이면 요거 매도 구간입니다. 요거, 요거 V홈 매도 구간입니다. 요거 단기 매매할 때 매도. 요건 여러분들 그 어, 무료 버전도 있잖아요. 그거 받아서 번개 차트 녹턴 쌍봉이면 위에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들 끝, 끝나냐? 아닙니다. 얘들 끝난 거 아닙니다. 음, 저점에서 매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 얘들도 밑으로 가면 하단에선 저점 매수가 꾸준하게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그래서 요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있는 종목군들은 장외 베팅이 괜찮고요. 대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내려가는 거는 종가 무렵에 쏠지 말지를 결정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들 종목군 중에서 저점의 매수가 형성됐으니까 명단 확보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들도 위로 올라가다가 조정 주잖아요. 여기 백이십에 걸려서. 하지만 밑으로 가면 저점 매수가 있고요. 위에서는 매물이 있습니다. 특히 저 로봇 관련 종목이 오늘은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네요. 위로 올라갔 다음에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조정받아도 얘도 저가 끝에 매수가 당연히 달려있겠죠. 또 엠씨넥스 같은 경우도 밑으로 가면 이런 것들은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의 장은 이제 대주주 관련된 부분들, 대주주 십억 대주주 관련된 부분들도 아직까지 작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예, 지금 보시면은 역시 그 오미크론 연결돼서 관련된 종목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세상을 바꾸는 종목들도 있는데 역시 일 등은 세상을 바꾸는 종목에다가 투자하는 것이 가장 내가 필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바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흐름을 잠깐만 보실게요. 오늘 흐름을 보시면요. 아, 이럴 때는 이제 우리가 선물 차트의 흐름을 자주 보는데 얘가 지금 찐꽁 빵꽁 중에 있죠. 그죠? 얘가 장주의 흐름을 보시면요. 아침에는, 아침엔 얘가 목잡아지도 않아요. 얘가 아침에는 얘가 올라가다가 쌍봉의 구간이었었죠. 매도였어요. 얘가 이렇게. 얘가 밑으로 매도였어요. 근데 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야, 너 오늘 내려갈 때 너 어디까지 내려갈래? 얘가 그때 forecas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포. 여기 포를 눌러보면은, 아, 나 오늘 내려갈 때는 여기 삼백구십삼, 삼백구십이 점 오공 이 근처 가면 나는 저점 매수가 있어. 그럼 얘가 바닥, 얘가 바닥점이 난 요 정도 근처가 될 거야. 이렇게 내, 쭉 내, 오늘 내려갔잖아. 미국 증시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내려갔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보세요. 제가 한번 어떻게 하나 보십시오. 여기다가 어, 나 오늘 내려갈 때 선물 기준으로 보면 나는 바닥점은 대략 여기 써 있잖아. 위에 써 있잖아. 삼백구십삼. 아, 야, 삼백구십삼 아래면 나는 바닥이 요 근처에 찍을 것 같아. 요럴 때 이제 주로 이제 저희가 녹색 여기 점선을 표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 얘가 바닥점일 것 같아. 어때요? 딱 여기 다 꽂히죠. 여기서부터 삼백구십이 점 오공. 나 요 사이에가 나는 의미가 있어. 어. 그러면 정말 여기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보실 때는 야, 이거 이제 요문애가 우연히 맞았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또 오해할 수 있는데 이건 지금 저희 회원님 용이거든요. 공부. 또 어제 제가 공개하면서 신규 회원님들 들어오셨을 때 이분들 이거 교육 겸해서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보실게요. 아, 요 사이에서 얘가 요 사이에서 바닥점을 찍은 겁니다. 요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바닥점을 찍고 움직이는 겁니다. 다음에 얘가 외바닥이니까 올라가다 둘 맞는 겁니다. 그럼 얘가 이제 이거 한번 찍었기 때문에 얘가 다시 쌍바닥을 주면 시장은 살아나는 겁니다. 어. 요런, 요런 상태에서 그래서 아, 아침에는 얘가 내려갈까 매도. 근데 얘가 삼순이어도 요거요. 삼순이어도 이십이 상방이 요거 매수거든요. 매수했다가 다시 육십이 꺾으니까 다시 매도가 되는 겁니다. 어차피는 트레이드니까 얘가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의 흐름을 잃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시 저 육십이 올라가는 여부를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오늘 조정할 때 내가 쏠 종목은 이들 종목군 중에서 밑으로 조정할 때 롱 다음에 숏일 때 쏘는 전략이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대 강도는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이 상대적으로 강하다. 아, 요것도 역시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분간 장은 위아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이제 여기다 놓고. 근데 오늘 보면 코스피는 어제도 빠졌는데 오늘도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 강도는 아, 이쪽은 아니구나. 왜냐면 여기는 이제 역별 구간이잖아요. 얘가. 이렇게요.
M파동 구간으로 들어갔지만 역배열 구간이잖아요. 그죠? 근데 코스닥은 그게 아니라 정배열 구간에 있다는 거죠. 얘는 위에 있잖아요. 정배열 구간에 있죠. 그래서 이쪽이 상대적으로 무게중심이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매할 때는 어느 쪽에 상대 강도가 있는지 얘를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삼성전자 조정받고 있는데 얘는 어떻게 됩니까? 할 때 얘는 오일선 쌍봉, 그 다음에 이십선 데드, 이게 나와야 삼성전자 반등 파동은 마감된 거고요. 아직은 그거 아니죠. 그럼 얘는 내려가도 다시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얘 내려도 외봉이니까 하단은 저점 매수가 있겠죠. 대신 지금의 시장은 무거운 종목보다는 가벼운 종목 중심으로 해서 베팅 형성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이렇게 아, 야 내가 이제 공부 좀 해야 되겠구나 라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알람 해놓으신 다음에 계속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M파동이었고요. 이건 M파동이 여기까지 간 거죠. 그죠? 이게 골드를 줘야 M파동 성공하는 파동이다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 소장, 현대차보다는 자동차 부품주, 이런 것들이 상대적 무게중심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미국 시장, 특히 아마 저희 방송 듣고 미국 시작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해놓으신 다음에 계속 공부해서 내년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